안녕하세요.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제 꽃들이 이제 많이 피기 시작하는 그런 계절이 온 것 같아요. 그죠? 꽃들이 이제 인위적으로 꽃들을 심어 놓은 곳에서는 꽃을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따뜻함과 또 비들이 또 많이 와서 뭔가 이렇게 잘 자라는 시기가 됐어요. 저희 집에도 지금 꽃잔치를 벌이고 있는데요. 요거는 민들레 홀씨. <laughs> 그 앞에 보이는 것은 이제 비올라. 펜지를 심고 나면 이렇게 씨앗이 떨어진 게 원종으로 이제 바뀌는 거겠죠. 비올라라고 또 부르죠, 쟤네들을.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수선화 타이티도 이렇게 피기 시작했어요. 굉장히 수선화 중에서는 굉장히 화려한 품종이죠. 밑에는 이제 이렇게 다른 꽃도 심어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뚜껑을 덮어 놓으면 며칠 이렇게 놔두면 뿌리가 활착되고 나면 뚜껑을 벗겨면 이렇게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꽃을 피우더라고요. 앞에는 이제 새로 이렇게 이제 휴식처를 만들면서 낮은 꽃들을 심었어요. 그러니까 심기 시작한 거죠. 여기는 원래 백합하고 이제 그런 까마시안하고 뭐 요런 것들이 심겨져 있는 부분이고, 계절에 따라 이제 다른 펜지 같은 걸 심었던 곳인데요. 백합만 놔두기에는 이제 백합은 여름꽃이니까 이렇게 봄꽃들이 또 심겨져 있어야 되고, 또 이렇게 또 공간을 또 마련했으니까 주변으로 잔잔한 꽃을 심기 시작했어요. 이런 건 이제 거의 1년 초라서 가자니아도 색상이 조금 다양한 것 같던데 노란색이 있어서 백합이 아주 굵게, 이 녀석은 좀 키가 너무 커가지고 가까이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있던 거라. 요건 까마시안, 그리고 뒤에는 수선화 타이티 종류들을 이제 핀 것들도 있고 올라오는 녀석들도 있고.
저는 저 민들레가 올라오는 거를 어떻게 캐기가 싫더라고요. 굉장히 예쁘다는 생각을 하고 있나 봐요. 이제 클레마티스도 이렇게 꽃몽오리를 맺기 시작했어요. 이제 여기도 비올라. 이제 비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펜지를 한번 심고 나면 이렇게 계속해서 어딘가에서 올라오고 있으면 이제 그 자리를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타히티가, 그러니까 수선화가 굉장히 조금 화려해서 놀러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돈나물인데요. 조금 이제 며칠 있으면 아마 이제 별꽃처럼 꽃이 가득히 피겠죠. 그 전에 이렇게 나물도 한번 해서 물김치 같은 거 담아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요거 저기 끈같이 떨어진 거는 대추나무를 묶었던 게 작업한다고 빼놔서 좀 지저분해 보이긴 하네요. 향기별꽃과 비올라의 콜라보. <laughs> 지금 햇빛이 이제 반대 방향에서 이렇게 비치니까 꽃들이 햇빛 쪽으로 이렇게 봐서 저는 길 쪽에서 찍으니까 애들 꽃의 얼굴을 못 보고 꽃의 뒷면만 맨날 쳐다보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이 햇빛의 방향을 보고 정원을 꾸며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미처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인데, 튜울립. 이게 제가 저희 이 정원에 제일 먼저 들였던 녀석들인데 중간에 이제 다른 작업을 하면서 건드렸던 것들은 다 죽었고요. 이제 그래도 이렇게 미처 손을 안 건드렸던 것들은 다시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저 튤립들이 구근들이 아마 쥐 같은 거나 뭐 이런 것들이 두더지 이런 게 먹나 봐요. 저쪽 담 쪽, 그러니까 축대 쪽으로 심어 놓은 거는 그쪽에 이렇게 동물들이 이렇게 드낙거릴 수 있는 그 구멍들이 많은 곳에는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황금조팝을 위에를 머리를 다 이렇게 이발을 해줬더니 <laughs> 새싹이 올라오는데 굉장히 예쁘죠. 이게 햇빛이 이제 가득한 곳에다가 이렇게 심으면 색상이 훨씬 예쁘게 올라와요. 이제 목단도 이제 이렇게, 요거는 목단이 아니고 작약이고 요거는 목단이고요. 바츠제라라는 목단. 요거는 제가 요 목단 씨를 묻어놨더니 이렇게 한 20개 정도 올라왔어요. <laughs> 예뻐가지고 오며 가며 꽃 보는 것보다 이 아이들 올라오는 걸 보고 더 좋더라고요. 한 2, 3년 여기서 키워가지고 이제 겨울 되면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장미도 봄에는 이렇게 예쁜 색깔로 이렇게 보여주는데 여름이 되면 아주 병치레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옥매화도 올해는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얘는 접을 붙이더라고요. 그게 실생 번식은 잘 안 되나 봐요. 씨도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튤립이 이쪽에도 폈어요. 오래되니까 이름들을 이제 튤립 이렇게 다 통칭해 가지고 <laughs> 바나이크하고 요 친구하고 제일 먼저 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들이 지기 시작하면 이제 다른 튤립들이 피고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 이 색상별로 이렇게 피는 시기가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쪽은 축대가 쌓인 이제 이렇게 한 곳이라서 뱀이라던가 <laughs> 쥐라던가 두더지 이런 게 많아가지고 구근이 조금 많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실목련도 이렇게 지금 2, 3년이 지났는데 나무가 안 크고 조그맣게 이렇게 수세가 강한 식물은 아니어 가지고 그대로 있더니 올해는 꽃이 그래도 몇 개 물었더라고요. 꽃이 생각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목련, 그러니까 연꽃처럼 생긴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불두화도 이제 이렇게 꽃을 맺어가지고 며칠 있으면 또 이렇게 하얀색으로 몽실몽실 피어오르겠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